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한라캐스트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난리도 아니죠. 한라캐스트 금일 23%까지 상승을 보이면서 지금 꼬리 살짝 달려주고 있는데 얼마나 더 들고 있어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두렁이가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우리가 지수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변동성 보였다가 쭉 눌러주면서 오후장 들어서 다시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나오는 지수의 주축이 어디가 되고 있죠? 지금 현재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한라캐스트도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위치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만한 핵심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한라캐스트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종목 자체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으로 로봇 산업이 돌아가는 생태계 흐름을 아셔야겠죠. 오늘 어떤 이슈가 나옵니까? 최근 시장은 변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빨리 접하셔야 돼요. 미국, 중국 AI 다음은 뭐다? 바로 로봇으로 맞붙는다고 하죠. 트럼프 행정부 로봇 산업 지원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때요? 미국 로봇 선두기업 테슬라 주가 장중 4%대로 올라갔다고 하죠. 이런 분위기에 있어서 우리의 한라캐스트 이미, 자, 두렁이가 10월 15일에도 이런 내용을 가지고 왔죠. 한라캐스트 휴머노이드 분야 핵심 고객사를 확보했다라는 부분, 중장기 성장 동력이 마련됐다라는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두렁이가 드렸던 요 내용을 한번 보시겠어요? 9월 23일에 수주액만 벌써 1조, 글로벌 AI 자동차 로봇 고객사 부각의 강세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어디가 예상되십니까? T로 시작되는 기업이 예상되시죠? 그렇다면 한라캐스트 주가의 방향성 어디로 잡아야겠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두렁이가 강조드렸던 부분 뭐죠? 불과 며칠 전이었죠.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 양산 준비되었다. 그러면서 한라캐스트도 강조드렸지만 두렁이가 DIC도 감속기 관련해서 땅땅 드려놨었죠. DIC도 드려놨던 위치가 11월 27일이면은 여기입니다. T로보틱스 11월 27일 위치 어딥니까? 여기였어요.
많이 오르진 않았네요. 다 이렇게 연관지어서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11월 27일에 이렇게 나온 이슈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두렁이가 들여놨던 11월 27일에 이 위치를 한번 보세요. 자, 11월 27일이면 위치가 여기인데, 자, 이 한라캐스트만의 이슈도 있겠지만 세력들이 어떻게 관리한다? 네, 맞습니다. 저점에서 저점대를 계속 높여주면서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만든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 이후에 쭉 치고 올라가죠. 물론 두렁이가 이 자리에서 들여놓긴 했지만, 자, 한라캐스트처럼 비슷한 차트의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게 뉴로핏입니다. 그 부분 잠깐만 영상에서 드린 말씀 듣고 오실게요. 자, 뉴로핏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도 뭐 있었어요? 자, 한라캐스트 이 차트의 흐름만 보세요. 신규 상장 이후에 눌러줬다가 저점 다지고 이 가격대 끌어올릴 때 고점 부분 도달 이후에 굉장한 조정을 거쳤죠. 하지만 이 세력들은 어떻습니까? 저점을 오히려 천천히 높여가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왔죠. 이런 종목들이 더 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뉴로핏 바로 어제 영상이었는데 주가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한라캐스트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죠. 이런 종목들이 더 간다라는 거예요. 한라캐스트 이 위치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갭 상승 띄운 이후에 아주 그냥 시원한 양봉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보세요. 오늘이라도 당장 한라캐스트 고점 도달 이후에 꼬리가 쫙 만약에 달린다 라면은 심리적인 압박감이 오죠. 이런데 흔들려서 물량을 다 내주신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이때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조정 구간 보세요. 개인들은 이 구간에서 다 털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이 구간을 보시면 어땠습니까? 매번 매번이 매수 타점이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두렁이가 27일에 드리기도 했지만 11월 19일에 완전한 눌림목 9,400원에서 들여놨지 않겠습니까? 바로 11월 19일이면 이 위치였죠. 11월 19일에 공부방 오셨어도, 11월 27일에 공부방 오셨어도, 아니면 바로 어제 두렁이 영상 보셨더라도 오늘 모두 다 수익이어야 됩니다. 한라캐스트의 온전한 수익 누리시려면은 두렁이 공부방 빨리 들어오셔야겠죠. 같이 해 나가셔야 됩니다. 한라캐스트에 대한 모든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때가 되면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두렁이가 한라캐스트만 드렸을까요? 로보티즈 들여놨던 위치 어딥니까? 12월 1일 로보티즈 23억 5천원에 땅땅 들여놨죠. 12월 1일이면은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두렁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챙겨보시는 분들 이 위치에서 왜 드렸는지 아시죠? 한라캐스트, 뉴로핏, 로보티즈 왜 드렸습니까? 두렁이가 언제 말씀드렸어요? 8월 26일에 이미 미래 기술주 금리나 수혜주 뭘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바이오와 로봇 딱 잡아드렸죠. 이런 게 바로 시황을 보는 디테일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방의 포트폴리오가 탄탄한 거예요. 그리고 로보티즈도 차트 흐름 어떻다? 저점 추세를 올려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빼꼼 빼꼼 시그널 뛸만한 매수 타점에 들어놨고 오늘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시지 않으려면은 정말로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하셔야 된다니까요. 오늘 다 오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지금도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렁이는 그렇습니다. 이미 8월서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고 9월달, 10월, 11월 매번 똑같이 공부방 오셔라, 공부방 오셔라, 공부방 오셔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12월 초예요. 오를 만한 종목 진짜 쌓였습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25,456분들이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면서 오시는 이유가 뭘까요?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의 존재를 증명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자, 그리고 두렁이는 말이죠, 디에스경제속보에서 한라캐스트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있었죠. 왜냐, 하락 나올 때 털리실까봐. 인벤티지랩, 클로봇, 고영, 하이젠, R&M 지금 어떻습니까? 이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좋습니다. 더 빨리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시간이 되신다라면은 댓글에 폭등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세요. 폭등 적어주신 분들 복 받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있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바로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퇴근 시간이든 늦은 저녁 시간이든 바쁘시고 피곤하실 텐데도 불구하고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자, 그 시간대에도 무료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2번에 전송만 누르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하니까 넘어가지 마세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사칭주의하시란 말씀을 다시 강조해서 드립니다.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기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를 눌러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셔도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라캐스트 분석 도와드리면 두렁이가 매번 영상마다 강조드렸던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어떤 겁니까? 우선 한라캐스트의 실적 매출 추이를 보시더라도 26년 매출 증가에 따른 영업이익률도 당연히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다양한 고객사군 LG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 그리고 로봇에 있어서는 글로벌 로봇 전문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는 거죠. 한라캐스트 주주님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자, 한라캐스트 어떤 기업입니까? 다이캐스팅 경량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에요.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등을 녹여서 원하는 형상의 제품을 만드는 다이캐스팅 경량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잘 보세요. 마그네슘의 경우 알루미늄보다 30% 이상 가볍고 비강도와 전자파 차폐 성능이 뛰어나 고성능 차량 그리고 AI 로봇 등에 적합한 소재라고 하죠. 자, 이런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핵심, 고난이도 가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 분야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분야에 있어서 한라캐스트 어떻습니까? 얇은 두께로 성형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기포 결함 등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다이캐스팅 기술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글로벌 기업 상대로 괜히 수주가 있는 게 아니죠. 한라캐스트의 앞으로의 흐름 같이 해나가시려면은 공부방 오셔야 돼요. 자, 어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제약 바이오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제 인벤티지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실 거예요. 24%까지 갔다가 음봉 밀렸다가 다시 올리고 오늘 보세요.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죠. 이런 거는 두렁이가 공부방에 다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정말이지 이런 변동성 장세에 이런 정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올려드렸어요. DS 속보로 인벤티지랩이 주주한테 보내는 서한, 별 내용 없다였죠. 왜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렸겠습니까? 당연히 인벤티지랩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10월 28일에 12월 3일에 땅땅 들여놨던 종목이었어요. 물론 한라캐스트의 앞으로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흔들림이 있을 때 의지하실 곳이 필요하죠. 그게 바로 두렁이 공부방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라캐스트 충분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종목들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최근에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지수가 상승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자, 이런 걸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 달에서 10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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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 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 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